필요 없어요?
아니요, 회장님 줄 사람 있잖아. 뽑아.
그래,
회장님 줄 사람 있어. 그래.
아, 일로 오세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중요한 거야. 일로 오시.
오른쪽 방향. 예, 예.
아니야, 저.
달라 그래, 주지.
오늘 제십칠 회 금호산 봄꽃축제 개회식 사회를 맡은 주민자치위원 박현숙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신록의 계절 사월의 봄 꽃맞이를 주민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실 텐데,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봄꽃 축제에 와주신 내빈분들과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봄꽃 축제 행사 진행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일 부 식전 행사와 이 부 본행사, 삼 부 부대 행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부 식전 행사는 풍물패 사물놀이, 어린이 리듬체조, 아르떼 바이올린 앙상블 연주, 기타 연주, 벨리댄스 공연 순으로 진행되며 이 부 본 행사는 개회선언, 국민의례, 내빈 소개, 표창패 표창장 수여, 내빈 인사 말씀 및 축사 순으로 진행되며 삼 부 부대 행사는 초청가수 축하 공연, 주민 노래자랑, 경품 추첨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이 부 행사 후 적십자에서 점심 식사를 준비하였습니다. 점심 식사 후 오후 한 시부터 이 자리에서 삼 부 부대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먹거리 장터와 알뜰 바자회도 운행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어, 어르신들 아직까지 경품권을 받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무대 왼편 접수대의 진행요원께 말씀하시어 경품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금호산 봄꽃축제의 문을 열어줄 오픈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모보호 작업장 사물놀이 공연이 있겠습니다. 성모보호 작업장 사물놀이 공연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표창패는 성동구청장을 대신하여 엄원식 금호 이삼가 동장님께서 대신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금호 이삼가동 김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님은 뒤로 돌아 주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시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 준비됐으면 전달 바라고, 이어서 엄원식 금호 이삼가동 동장님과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돌아오래 성동 발전 찾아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한 중심에 무슨 산이죠?
금호산.
금호산. 예, 여러분 박수를 많이 치시고 금호산 길을 받아서 자손만대 축복 많이 받으세요. 박수 치셔. 예, 강원도 북방면에서 면장님, 단체장님들 면 다 비고 지금 단체장님들이 오셨어요. 예, 너무 감사하고 우리 청장님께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무대가 이렇게 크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성동구 자, 십팔 회, 십구 회 앞으로 성동구 축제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예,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니, 이거 아래도 다 해요. 예. 개선은 제, 이제 제십칠 회 금호산 벚꽃축제 개회를 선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래서 적십자, 대한적십자, 서울시 대, 적십자, 서울시 성동치의 회원들이 지금 밥을 중식을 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저 뒤에서 단체님들이 무지무지 음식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불리 잡수시고 오늘 늦게까지 상품도 많이 있고 경품도 최고 좋은 걸로 장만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좋은 축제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속버스 차창 덮어 내려온 소저 울고 있네. 가지 발벽을 곁에 있어도 내 고향에 흩어지네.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버스 배가 너무 약속해. 차창을 두드리며 우네. 땅바닥에 주저앉아 또 비가 오네. 자, 분위기 좋고 감사합니다. 얼마나 이렇게 짝짝짝짝 해야지 그냥 혼자 찡 하면 기분 나쁘지. 자, 오늘 내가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자, 분위기 좋고 일 절만. 오케이, 올려 키를. 예, 저도요 이렇게 합니다. 으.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오면 좋은 것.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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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돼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받아가 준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오백여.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어, 예, 괜찮죠? 예, 저도 부를 수 있어요. 예, 앵콜이 아닙니다. 진행해야 되니까. 예, 저 우리 오늘 그 봄꽃축제 추진위원장님 좀 나와주세요. 예, 오늘 저 자전거 하나를 추첨해야 되겠습니다. 어서나 분위기가 영 좋구만. 저 벚꽃축제 추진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벚꽃축제 추진위원장님 안 계세요? 벚꽃축제 추진위원장님 안 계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또 대장을 맡고 계신 우리 이운호 고모님을 무대에 오셔서 추첨 하나 하겠습니다. 자전거 한 대를 드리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이운호 고모님 안 계세요? 어서 나오세요. 예. 자, 자전거 한 대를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추첨해 주십시오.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다시 흔들어.
존경하신 성동 구민 여러분, 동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얘기까지 우리 이운호 고모님 정말 나무 하나하나를 자식 새끼처럼 이 길러서 오늘의 얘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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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주세요. 예, 번. 예, 아까 하나만 뽑으면 됩니다. 행운번호 팔백삼십사 번, 팔백삼십사 번, 팔백삼십사 번 없어요? 없습니까? 예, 그러면 다시 하나 팔백삼십사 번. 예, 자전거 한 대 갑니다. 팔백삼십사 번. 없어요? 예, 다시 하나 뽑겠습니다. 예, 주세요. 자, 에, 우리가 항상 육을 좋아하죠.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너랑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예, 감사합니다.
부녀의 화이팅!
예, 부녀의 화이팅. 예, 예, 오늘 감사드리고요.
아름답고 이웃의 아미새 남자의 애가 장마 애는 여자 하늘을 보고 싶고 보면 일어나 어찌는 아름다운 미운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기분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대상 기아는 이천십팔 년 십칠 회 금호산 벚꽃축제 노래자랑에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에 예, 상장을 드립니다. 추진위원장 김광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가지고 예, 가지고, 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추진위원장님 인사 말씀 이제 한번 하셔야지. 예.
예. 예, 지금까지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같이 함께 해주신 주민 여러분께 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기회를 만들어 여러분과 같이 함께 소통하는 그런 금호이삼과 또 금오산 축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주민 여러분, 송동 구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편히 돌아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의 이기까지 우리 이준호 고모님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각 단체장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